오케이. 오케이. 지를렀어야지. 브리지시면 지르지 여기서. 질게. <laughs> 아니요, 근데 열받잖아요. 계속 잡기 비비는데 거기서 안 열받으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진짜로. 야! <laughs> 이게 왜 상세가 나? 아니 제 원에스 병신 같은 게임이네 이거. 잠시만요. 씨, 타이밍 틀렸다. 아, 내 공잡, 아, 씨. 저거는 관성 때문에 공잡하기가 힘들다니까. 차감각이랑 똑같긴 해 사실. 아니 오히려 이득인 차감각이 더 사기인가? 이렇게 생각하니까 차감각이 개사기인데? <laughs> 오케이.
야, 이 사람 연승 많이 했나 보다. 하긴 잘한 사람이니까. 이 사람 브리지 네임드 중 한 명이거든요. 아, 이게 피해? 아이고. 나 비크 드라이버 썼는데. 와. 오케이. 아, 카운터 나가지고. 아이고. 아, 잘했다. 어! 쉣! 와, 이게 마무리돼? 어씨. 아! <laughs> 아, 내 EP, 씨. 백스 잡으려고 한 건데. 오케이.
나이스. 근데 신 성능 진짜 좋네. 아니 이게 솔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번 시즌? 아, 그건 아닌가? 그래도 조니가 더 좋죠. 조니가 더 좋긴 해요. 네, 벗은 조니가 더 좋아요. 벗은 조니가 더 좋다는 뭔 소리야. 저걸 쳐맞네. 뭐야, 저 사람 왜 갑자기 teabagging해? <laughs> 아, 조작 미스 났나 본데? 아니겠지? 아이고. <laughs> 씨발. 야, 이 판 끝나고, 야, 이 판 끝나고 조작 기록 좀 보자. 아니, 갑자기 teabagging 박는데? 뭐야? 이 사람 두 번째 판 리플레이 좀 봐야겠다. 어씨. 아, 잠시만요. <laughs> 나 순간 <laughs> 저거 발작 버튼이네 진짜. 이거 보자마자 저 게임하는 거 아닌데 내가 게임하는 건 줄 알고 맞고 존나 화났어요 순간. <laughs> 아, 씨발 골 때리네. <laughs> 아니, 나 내가 게임하는 거 아닌데 저거 보자마자 그냥 맞는 거 보자마자 그냥 갑자기 어이씨 소리 나오면서 <laughs> 저 기분 존나 나빴어 순간. 어? 방금 나왔는데? 아니 이거는 뭐지? <laughs> 좀 혼란스러운데요? 다시 한번 볼까? 아니 진짜라고? 그냥 teabagging을 한 거였다고? <laughs> 고의 같은데? <laughs> 뭐야? 기분 나쁘게 했나 플레이를? 신경을 좀 많이 지르긴 했어. 근데 신은 원래 다 이러잖아. 아니지, 잠시만. 저 방금 매우 그거였어요. 좀 혼란스럽네 아무튼.